이번엔 젠레스존제로 이 점 삼 버전에 새롭게 추가가 된 임계 시뮬레이션 콘텐츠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 콘텐츠 자체가 뭔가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 할 것도 많아 보이고 귀찮기도 하고 또 종료 기간은 정해져 있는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콘텐츠 도전을 뒤로 미뤄둔 유저들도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무엇보다 파티를 네 개에서 다섯 개까지 요구하는 부분이 유저들에게 적잖은 부담으로 다가온 것도 한몫하겠죠. 임계 시뮬레이션은 긴 볼륨과 다파티 요구라는 소위 콘텐츠 진입장벽이 높아 보이는 것과 달리 유저 플레이 경험 측면에서 보면 생각보다 상당히 유저 친화적이게 설계된 면도 많다고 느낀 컨텐츠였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오 파티 요구는 점수 랭킹과 명예 보상을 위한 할배들한테 해당하는 얘기고, 폴리크롬 풀보상 수준만 노리고 빠질 거면 삼 파티에서 사 파티까지만 편성해도 된다는 거였습니다. 총 네 개의 스테이지 중에서 스테이지 일과 이에서는 삼 파티를 요구하고 스테이지 삼과 사에서는 사 파티를 요구합니다. 선택형의 경우에는 점수나 랭킹작을 노리는 할배가 아니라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장비 돌려쓰기가 가능했다는 겁니다. 캐릭터 풀이 부족해서 A급 캐릭터까지 끌었어야 하는 경우에 캐릭터 몸뚱아리까지만 육성해주고 장비 부분은 돌렸으면 됐던 부분이 그나마 도전 난이도의 허들을 낮춰줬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는 각 스테이지의 보스들이 의현, 미야비 친화적으로 설계가 됐다는 건데, 미야비랑 의현이 어떤 캐릭터들인가요? 무려 공허사냥꾼과 공허사냥꾼급의 현 시점 투톱 딜러들이잖아요. 그만큼 유저 보유수도 굉장히 높을 거란 얘기인데, 그런 유저들의 상황을 고려해서인지 스테이지 일의 마리오네트, 미야비랑 의현 둘 다 잘 패는 놈이고, 스테이지 이의 브랑그, 미야비 접대 보스죠. 스테이지 삼은 미아즈마 프리스트, 얘는 의현 접대 보스고, 그나마 스테이지 사가 보스 삼 인방 중에서 그 누구도 미야비나 의현에 딱 맞는 접대 성향이 아니었다는 게 흠이긴 한데요. 앨리스나 영우 엠비, 시드가 있다면 수월하겠지만 없다고 하면 솔직히 그냥 무지성 의현으로 도전해도 폴리크롬 풀 보상에는 무리 없을 정도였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요즘에는 미야비 죽이기에 들어간 보스들까지 줄줄이 나오던 상황이라 충분히 미야비로 쌀먹하지 못하게 하는 상황은 얼마든지 연출할 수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선택보다는 많은 유저들이 도전하고 즐겨볼 수 있게 하는 쪽으로 개발팀은 콘텐츠를 설계했고, 선택과 집중을 하며 몇몇 캐릭터를 거른 유저라 할지라도 미야비랑 의현만큼은 정말 웬만하면 들고 있을 거라서 아예 보스 대응 불가라는 억까의 상황은 겪을 일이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꼭 할배가 아니더라도 어느정도 파티만 구성할 수 있다면 명예 보상을 제외한 풀 보상만큼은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난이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보상컷이 굉장히 후하게 설정됐다는 겁니다. 일단 폴리크롬 풀 보상 커트라인의 경우에는 각 스테이지마다 둘에서 세 개씩 배치된 일반전이 S, A, B 등급에 상관없이 그냥 오 분 이내 클리어만 해도 다 먹을 수 있는 수준이었고, 보스전은 S등급으로 클리어를 해야 하는 조건이었지만 저 같은 경우 딜러 캐릭터만 명전이고 서포트 캐릭터는 대부분이 명함인데 점수 배율 풀로 받고 접대 파티로 대응했을 시 평균 십만 점은 나오는 걸로 봐서 S등급 달성 조건인 사만 점, 오만 점은 상당히 허들이 낮은 조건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상 클리어만 할 수 있으면 폴리크롬 풀 보상까지는 거의 무리 없이 받아갈 수 있게 설계가 됐다고 보는데요. 명예 보상인 명함의 경우도 호요버스 자매 게임들이 비교적 최근에 출시했던 신규 엔드 컨텐츠들과 비교해봤을 때 젠레스존제로의 명함 보상 획득 조건은 상당히 인간미가 느껴지는 조건이었는데요. 일단 명예 보상인 명함을 얻으려면 어려운 모드 스테이지 보스전 일부터 사까지의 점수를 합한 총점이 사십만 점 이상을 달성해야 하는데요. 보스 하나당 평균 십만 점은 달성해야지 획득 가능하다는 얘기죠. 여기서 제가 인간미를 느낀 이유는 물론 개나 소나 사십만 점을 달성할 수 있는 건 아니었지만 제가 도전했던 날인 이십오 년 시월 십팔일을 기준으로 사십만 점을 달성하면 상위 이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걸로 봤을 때 임계 시뮬레이션은 콘텐츠를 도전한 사람 중 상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유저들까지도 명예 보상을 받아갈 수 있을 만큼의 난이도였다는 얘기인데요. 자매게임 원신의 엔드 컨텐츠 명예 보상인 무기 스킨의 경우는 무기 스킨을 얻을 수 있는 절망 난이도 클리어 비율이 공식적인 통계는 없지만 유저들이 체감하기로는 상위 일 퍼센트 이하라고들 얘기하죠. 그리고 또 다른 자매게임 붕괴스타레일의 경우도 저같은 소과금 수준의 유저가 엔드 컨텐츠 최종 명예 보상인 플래티넘 테두리를 얻기란 거의 불가능의 영역입니다. 이렇듯 소위 소과금 유저들은 쳐다도 못 볼 수준의 커트라인을 자랑하는 게 요즘 호요버스 게임들의 엔드 컨텐츠 최종 명예 보상이었는데요. 소과금으로 젠레스 존제로를 플레이 중인 저도 리트를 한다면 사십만 점에 달성할 수 있었을 정도로 젠레스 존제로의 엔드 컨텐츠 명예 보상은 확실히 커트라인이 낮게 설계됐다는 걸 체감할 수 있었죠. 물론 자매 게임들과 비교하기엔 컨텐츠의 성격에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한데요. 현 시점 원신과 붕괴스타레일의 엔드 컨텐츠는 한 버전의 주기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핵과금 유저들을 위한 전용 놀이터도 있고 명예 보상 또한 기간제 보상으로 주어지고 있죠.
그에 반해 젠레스존제로의 이번 임계 시뮬레이션은 핵과금 유저들을 위한 전용 놀이터도 없고 예상이긴 하지만 이렇게 초과 사십이 일이라는 기간이 뜨는 걸 보니 격전의 탑과 비슷한 주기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격전 시련 만로라는 콘텐츠가 육 개월의 기간 동안 진행됐고 그 이후 격전 시련 영광으로 업데이트가 된 걸 보면 임계 시뮬레이션도 육 개월 주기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임계 시뮬레이션의 명함 보상은 기간제 보상이 아닌 한번 획득하게 되면 영구적으로 소지할 수 있는 보상이다 보니까 커트라인을 더 낮게 설정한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커트라인이 낮게 설계됐던 점이 오히려 소과금 할배 유저라 할지라도 사십만 점 도전의 욕구를 자극시켜준 요인이 됐다 보는데요. 상당수의 유저들이 사십만 점을 달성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스테이지 사에 있었다고 봅니다. 스테이지 일, 이, 삼과 다르게 스테이지 사는 특이하게도 고정된 하나의 보스가 아닌 접대 보스를 셋이나 준비해줬는데 이 셋 중에서 내가 가장 자신 있는 접대 보스를 선택해 그 보스전의 점수만을 총점에 등록하면 되는 거였죠. 미아즈마 핀드의 앨리스, 모독자의 영호 엠비 시드, 이번 신규로 나온 사냥꾼은 앞으로 출시할 이드아리가 접대인 보스고요. 그렇다 보니 내가 이 점 일 버전 후반부터 이 점 이 버전, 이 점 삼 버전까지 싹 다 거를 게 아니라면 내 입맛에 맞춰줄 보스 하나 정도는 있을 거니까 스테이지 일, 이, 삼 보스는 미야비, 의현으로 대응하고 스테이지 사 보스는 내가 가장 자신 있는 접대 파티로 대응하면 된다는 거죠. 폴리크론 보상의 경우도 세 보스 다 상대할 필요 없이 하나의 보스만 S클리어해도 받을 수 있었고요. 이렇듯 콘텐츠의 기조가 전체적으로 낮게 설계된 점은 오히려 할배들에겐 도전 욕구를 자극시키는 재미를 줬고, 할배까지는 아닌 중간 단계에 머물러 있는 유저들도 의현, 미야비를 필두로 폴리크론 보상은 다 타먹을 수 있게 꼬움 유발을 자제했고, 아직 도전이 불가능한 뉴비들에겐 긴 주기의 업데이트를 통해 충분히 성장할 시간을 마련해주고 앞으로의 목표의식까지 제시해줬다고 봅니다. 내가 뽑은 대부분의 캐릭터를 이렇게 의미있게 활용한 콘텐츠는 솔직히 호요버스 게임 하면서 거의 처음 겪어보는 일이었는데요. 그만큼 내가 뽑아온 캐릭터들의 리턴 값에 대한 만족감이 확실한 컨텐츠였고, 처음 입문할 때는 상당한 볼륨감에 질릴 것 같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욕심내면서 재밌게 즐겼습니다. 소과금 할배 유저 입장에서 새롭게 추가된 임계 시뮬레이션 컨텐츠에 대한 소감을 떠들어 봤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